대표님, 저희가 피엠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인데 회사로 피엠 관련해서 특별한 상담이 왔다고 해요.
건설회사들한테도 이 눈팅이 맞는 우리 그 클라이언트들이 많이 생기신 것 같아요. 최근에 연락 온 거는 그 변호사님한테 연락 왔어요. 변호사님한테 이제 소송 의뢰하는 것 때문에 왔는데, 뭐 건설회사에서 중간에 뭐 공사비를 한 십오억 정도 계약을 했는데 뭐 십삼억을 줬는데 공사가 중단되고 그 준, 공사를 관리하던 현장 소장은 뭐 한 삼억 정도 이게 가지고 잠적을 하고, 또 뭐 계약한 건설사는 보니까 뭐 영업 정지 상태에서 계약을 해서 재하도를 줬다고 그래요. 엄격하게 재하도는 불법입니다. 근데 그 재하도 받는 회사는 뭐 한 구억 정도 계약을 했다는데 돈은 삼억밖에 못 받아서 나머지 돈은 어디 갔냐 물어봤더니 뭐 서로 핑퐁 대가면서 그 건물주분한테 책임을 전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뭐 설계 변경이니 뭐니 해서 추가로 돈을 요구하고 뭐 이런 사정을 보면서 참 딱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변호사분도 사실은 이거 소송 빼고는 뭐 다른 방법이 없어서, 근데 소송도 돈이 나오는 회사한테 소송을 하는 거지 뭐 돈도 없는데 소송이 되겠어요. 근데 그런 상황이고, 이게 이제 병원 원장님이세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 건설사를 컨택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지인분이 소개해줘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건설회사들이 많이 어렵다 보니까 저희도 비슷한 사례도 있었죠. 뭐 피에프 관련해서 저희 지방에 분양하는 회사인데 본인은 잘 된다라고 얘기해서 속이고 공사 계약을 했는데 한 삼 개월 정도 지나서부터 갑자기 돌변을 해서 추가로 뭐 공사비를 다 줘야 된다느니 어쩌니 해서 뭐 한 삼십억 정도 말 그대로 뜯겼죠. 예, 그래서 그 시공사가 교체된 사례도 있고 뭐 지금도 소송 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어찌 됐건 다른 시공사를 빨리 구해서 공사했던 하도업체도 이제 정리를 다 해서 공사 준공하고 있는데 이번 다음 달에 준공이네요. 이제 그러고 계신 분도 있고, 또 한 분은 공사를 한번 해보고 나니까 본인이 직접 하실 수 있었던 모양이에요. 하실 수 있을 거라 이제 자신하고 본인이 직접 하시다가 공사 준공도 육 개월씩 늦어지고 공사비 정산 관련해서 소송도 걸리고 이래가지고 또 뭐 여러모로 뭐 마음고생도 많이 하시고 피해도 많이 보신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건설사도 쉽지 않습니다. 공사도 없고 또 공사비도 많이 오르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사례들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그 처음에 오신 전화 주신 그 건축주분은 그래서 저희한테 어떤 내용으로 요청을 하신 거예요?
그분이 원래 이제 변호사분을 찾아가서 얘기를 하다가 변호사분이 이게 뭐 법적으로 하는 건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어찌 됐건 이걸 정리해서 빨리 이걸 준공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전문가분하고 상담을 해보시라 라고 해서 그 변호사분이 그 원장님, 병원이죠. 병원 원장님 그 사모님을 저희한테 소개를 해주신 거예요. 근데 저희도 이렇게 보니까 참 난감하더라고요. 난감했는데 대체 왜 이렇게 공사를 쉽게 생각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적은 돈도 아니잖아요. 십오억이면. 그런데 그 돈을 또 달라고 그러니까 덥석덥석 주신 것도 그렇고 공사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왜 그렇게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기본적인 프로세스나 관리하는 방법이나 이걸 전혀 그 숙지되어 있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시는데 이게 건축하는 걸 너무 쉽게 생각하셔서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좀 다시 한번 정리를 싹 좀 해주세요. 그리고 공사를 좀 마무리 해줘, 해주세요. 뭐 이렇게 왔는데 저희도 사실 좀 난감해서 일단은 정리를 한번 해보고 다음 주에 상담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정말 주변에 이런 사례가 많은 것 같은데 대표님 보시기에 한 열 건에 몇 건 정도는 이런 트러블이 생길까요?
예전 같으면 뭐 한 열 건 했으면 한 두세 건씩은 특히나 또 소규모 건설사들은 꼭 이런 일이 있, 있긴 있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준공까지 안 하는 현장 거보다는 뭐 준공 시점에 일정이 좀 늦어진다거나 아니면 준공하는 시점에 공사비가 증액됐으니까 이거 설계 변경해 주세요. 뭐 이런 정도로 해서 했는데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급격히 지금 공사비가 오르고 이러면서 그 분쟁이 좀 많아졌죠. 이천이십사 년 올해 들어서는 더더욱 이게 좀 그 악성이 돼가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건설회사도 많이 어렵고 일도 없고 하다 보니까 우리 흔한 말로 한탕이죠. 한탕을 하고 나가겠다라고 하는 약간 비양심적이고 몰지각한 이런 그 건설사도 꽤 많은 것 같아요. 둔촌주공 사례도 보고 뭐 헬리오시티 사례도 봤는데 준공 시점에 뭐 대형 건설사들도 뭐 공사비 추가 요청 안 하면 준공 한 해 만에 하잖아요. 뭐 그런 상황이긴 한데 특히나 이제 개인이 공사하시는 데는 좀 심하세요. 그런 파트너사들이 한두 군데가 있어서 그 부분들하고는 지금 거래를 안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비양심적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예전에 하던 버릇을 못 버리신 분들하고는 저희는 비즈니스를 안 하는데 실제로 요즘에는 한 절반 이상은 그런 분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개인이나 초보분들이 왜 이렇게 많이 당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일단 정보가 부족합니다. 정보가 많이 부족하고 그 어디에 어떤 걸 상담해야 되는지 잘 모르세요. 우리나라의 기본적으로 이 건설이라고 하는 그 기본적인 어떤 생각이 아, 나도 할 수 있어라는 생각을 하세요. 왜냐하면 우리 집 하나 한번 지어보신 분들한테 물어보면 아, 별거 아니네 라는 얘기를 다 하시거든요. 예전하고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저희 부모님 세대 뭐 한 칠십, 팔십 년대, 팔, 구십 년대만 해도 이 인정으로, 이 사람 간의 관계로 문제가 해결이 됐는데, 어느 순간 되고 나서는 그 관계 가지고만으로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운 시대가 됐습니다. 우리나라 선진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 계약이 중요시됩니다. 그 전문가가 필요해요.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뭐 중개하시는 분, 그 다음에 유튜브 하시는 분, 투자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주변에 뭐 빌라 장사, 이렇게 주택 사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온통 전문가 투성이에요. 건축 전문가인지 뭐 투자 전문가인지 잘 모르겠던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건축을 저기 지인들한테 맡기시는 경우도 있고, 대부분 또 건축사한테 맡기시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건축사는 건축사가 하는 일이 있어요. 건축사는 설계하시는 분이지 어떤 사업 관리를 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그리고 또 건축 전문가이긴 하지만 건축사가 시공 전문가는 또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좀 파악하셔서 하셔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측면에서 우리나라 그 이런 산업 구조 자체가 건축을 조금 쉽게 판단하시는 것도 좀 있고, 또 하나는 그 이거를 도와줄 만한 전문 업체가 생각보다는 많지 않다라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런 하청 업체라든지 시공사라든지 다 평판으로 어차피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평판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laughs> 어깃장을 놓으면은 사업하는데 지장이 있는 거 아닌가요?
아, 이제 그것도 아셔야 돼요. 예전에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이건 제 거 잘해주면 제가 많이 소개해 줄게요. 이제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근데 어, 요즘에 건설회사 그런 말 믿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왜냐? 요즘 건설회사 워낙 많아요. 그리고 소개해 준다고 또 그, 그분하고 또 뭐 공사를 또 다시 한다? 그런 보장도 없고, 뭐 그런 막연한 그런 거 가지고 또 그 인지상정으로 또 해주고 뭐 이런 시대는 갖고 갔어요. 이제 그러지는 않고요. 요즘에는 실제로 이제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 건설회사도 아, 이분하고는 어차피 이번 하고 나면 끝이겠구나라고 생각을 대부분 하는 것 같아요. 건설회사도. 왜? 이분이 뭐 건물을 다시 언제 지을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이분이 뭐 소개해 주는 사람만 믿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참에 하는 김에 뽕을 뽑자!
라는 생각을 하죠. 할 때 다 받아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요. 건설회사도 그런 마인드예요. 옛날하고는 달라요. 물론 이 사람이 이 나를 욕하고 다닐 수 있지만 그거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큰 의미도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 뭐 법대로 계약대로 또 원칙대로 본인은 받을 거 다 받겠다라고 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그 뭐, 아, 내가 뭐 소문을 잘 뭐 내서 뭐 너 그냥 망하게 만들 거야 이런 얘기 안 통합니다. 요즘 그거 잘못했다고 또 명예훼손 놓고 역고소 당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건축주분이 갑이라고 생각해요. 대부분 을이 이제 시공사라고 생각해서 재판에 가도 대부분 또 집니다. 임대인하고 임차인 소송 붙으면 대부분 임대인 지는 거하고 비슷해요. 이제 약자 편이라고 생각하죠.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 건설회사도 예전처럼 그렇게 막 그 양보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그 초보 건축주분들이 그 공사 과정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포인트나 과정이 뭘까요?
기본적으로는 정확하게 공사에 대한 내용을 모르신다 라는 전문 지식이 부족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건물이 다 지어지는 것만 판단하시고, 예를 들면 뭐 건축사가 이렇게 이렇게 지으시면 됩니다라고 그냥 사람만 믿고 그 건축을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전문가분한테 맡기면 계약서부터 시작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분한테 계약인증권은 받으셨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그럼 계약서를 쓰시면 계약인증권을 받는지, 또 그 업체가 업체 지명원이 오면 그 대표의 이력도 한번 보시고 다 찾아볼 수 있습니다. 건설 경력증명서 달라 그러면 다 있어요. 뭐 그런 것들 다 확인하시고 하셔야 되는데, 사실 누가 이거 알려주는 사람 없잖아요. 이걸 누군가 챙겨주는 사람이 있어서 확인시켜주면 모를까. 자진납세 하진 않거든요. 건설사들도 그렇고 뭐 귀찮은 일인데 뭐하러 본인이 알아서 하겠어요. 음, 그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이런 걸 다 관리해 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대부분 지인 비즈니스랍니다. 지인들한테 물어봐가지고 지인들이 아, 거기 괜찮아, 내가 소개해 줄게 라고 하면 공사를 막연히 그냥 믿고 하세요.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험난함에도 불구하고 건축을 해야 한다라고 했을 땐 가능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어, 건설은 분명히 또 건설만의 이 관리하는 방법, 이런 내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전문 그 이 관리 업체를 찾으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전문가가 꼭 있으셔야 된다라는 어떤 필요성을 인지를 하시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비용보다도 제가 흔한 말로 그래요.
그 앞에서 남고 뒤로 깨진다는 얘기를 하죠. 근데 처음에 들어가는 비용이 아까워서 가만히 그냥 내가 해보겠다고 했다가 공사 준공할 때까지 보면 비용이 더 들어갑니다. 통상은. 결국은 시공사한테 공사비도 더 주고 기간도 늘어나고 금융비용도 더 발생하고 공사 품질은 품질대로 떨어지고 이런 문제들이 생겨요. 그래서 꼭 전문가를 찾으셔서 상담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건물을 위해서도 그렇고요. 건물 품질도 좋아지고 공사 비용도 절감됩니다. 그런 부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대표님한테 상담 받으러 오면 되는 건가요?
아, 뭐, 제 입으로 또 얘기하기는 민망하고요. 예, 그, 아무튼 뭐 저희 같은 회사가 대한민국에 많지 않아요. 전문 피엠을 하는 그 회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한미 파슨스 이런 회사가 있는데 그런 회사는 워낙 이제 대규모, 대형 프로젝트 위주로 하고 저희처럼 전문 피엠 역할까지 하면서 디벨롭을 하는 회사는 없다라는 게 제가 그 또 자랑하는 부분입니다. 네, 박준연 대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빌딩 매매, 임대, 개발사업, 자산관리 부분에서 인력을 충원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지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일단 열정적이신 분, 그리고 절박하신 분을 저는 좋아합니다. 전문가가 되고 싶으신 이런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회사를 만들어 보자 라는 게 제 목표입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